안녕하세요. 저희는 세페이드 변광성의 광도 변화에 대해 조사를 한 일일일구 이호석.
일일이공 조영래입니다.
저희는 세페이드 변광성의 광도 변화에 대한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우선 반지름의 크기를 다르게 할 때 광도의 변화를 살펴보면 어, 반지름이 일, 이, 삼, 이, 일과 같이 다음 그림과 같이 변하는 과정에서 광도가 최대가 되는 지점은 그 반지름이 증가하는 지점의 중간 지점에서 가장 크게 나타나고 반지름이 감소하는 지점의 중간에서 광도가 가장 작게 나타났습니다. 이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발생한 문제점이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. 첫 번째 문제점은 자료를 통해 세페이드 변광성의 주기와 광도 그래프를 찾아보니 어, 다른 맥동 변광성과 비교해서 다 모든 어, 변광성의 종류마다 그 차이가 컸고 또 데이터를 나타낼 함수식이 복잡해서 사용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우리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주기 함수인 사인 함수를 임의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. 두 번째 문제점은 광도를 표현할 만한 설정값이 없어서 처, 어, 처음에는 opacity나 shininess를 사용하여 보았습니다. 그러다 공 내부에 광원을 두고 어, 그 공의 투명도를 변화시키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. 이 다음 그림과 같이 안에 광원을 두고 그 외부의 공의 투명도를 변화시켜 보았습니다. 그리고 어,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인 함수가 지금 보이는 게 반지름의 함수고요. 코사인 함수가 광도의 함수입니다. 이때 어, 광도는 영과 이 파이, 사 파이 이런 지점에서 최대가 되고 파이, 삼 파이와 같은 지점에서 최소가 됩니다. 이때 광도의 최대값을 엘엠이라 하고, L large M이라 하고 최소값을 L small m이라고 지정을 하면 이제 어, 또 값을 넣기 위해서 엘엠을 일 점 영, 이때 이 일 점 영은 opacity의 값을 의미하고 L small m은 영 점 일로 하여서 이 식을 나타내 보았습니다. 이때 어, 이 광도의 함수가 x 코사인 세타 플러스 y라고 하면은 어, 이 x 플러스 코사인 세타, x 코사인 세타 플러스 y의 값을 대입을 해서 x 플러스 y는 일 그리고 x 마이너스 y는 영 점 일이라는 식을 얻었는데요. 이때 이게 세타에다가 영 또는 파이를 대입을 하면은 이런 식을 얻을 수 있고 이때 x는 영 점 오 그리고 y는 영 점 사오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어서 따라서 L은 영 점 오오 코사인 세타 플러스 영 점 사오가 됩니다. 그래서 따라서 이 식을 이용하여서 표현을 하면은 어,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때 어, L large M과 L small m을 어떤 값을 쓰든, 즉 영과 일 점 영 사이에 어떤 값을 지정을 하든 어, 이 광도에 대한 함수를 나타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.
네, 저희는 우선 shininess와 반지름과의 관계를 이용하여 이것을 만들어 봤는데요. 어, 우선 반지름이 가장 작을 때 shininess를 가장 작게 했고, 그 다음에 반지름이 가장 커질 때 shininess를 가장 크게 했습니다. <coughs> 그렇게 해서 사인 함수를 이용하여 이게 계속 반복되게 했습니다. 이 프로그램을 돌려보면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.
왜 이런 제한이 나와 있어? E C L A.
네, 보시는 바와 같이 반지름이 가장 커질 때 가장 shininess가 크고 반지름이 가장 작을 때 shininess가 어두운 걸 볼 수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은 저희의 저희의 두 번째로 해본 shininess가 아닌 광도를 이용하여 한번 해본 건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반지름, 이것은 반지름이 저희가 가장 작을 때 밝게 했고, 그 다음 반지름이 가장 클 때 어, 가장 어둡게 한번 해봤습니다. 여기 opacity가 바로 그 광도를 의미하고요. 그 다음에 이 sphere가 노란색이고 그냥 그 다음에 이 light를 이용해서 했고, 그 다음에 네, 그래서 사인을 이용하여 또 반복하는 형태로 만들어봤습니다.
야, 다 집어, 야, 그만해. 보여야 되는데, 그만하면 좋아요, 그만해야
네, 그 다음 저희는 마지막으로 이제 맥, 맥동 변광성이 커질 때 중간에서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작아질 때 다시 중간에서 가장 어둡다는 것을 알고 다시 코드를 짜봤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게 어, 반지름을 사인 함수로 이용하고 그 다음에 광도를 코사인 함수로 이용하여 이것을 만들어 봤습니다. 이것을 직접 실행해보면 네, 여기다 그림까지 넣었는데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작아질 때 여기서 가장 어둡고 다시 가장 작고 그 다음에 다시 이 중간에서 가장 밝고 그 다음 점차 다시 어두워지고 그 다음 다시 작아질 때 가장 어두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네.
앞으로 추가할 수 있는 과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는데요. 이제 별의 표면 온도의 변화에 따른 색 변화를 나타내는 시뮬레이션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다음 구화가 구 반지름 R짜리 구가인데요. 이때 어, 이 구가 내는 총 에너지는 사파이 R 제곱의 시그마 t의 제곱이 될 것이고, 이걸 그냥 하에프라고 놓으면은 이제 람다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색이 변하겠죠. 그러면은 이제 컬러는 벡터 이 식을 이용하면은 이제 이백오십오 분의 x, y, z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서 위의 식에서 온도의 변화에 따라서 색이 변하는 별 시뮬레이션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. 이게 근데 보면은 어 각각 알지비에 대해서 그 람다에 따른 알지비의 색깔 배열이 어떻게 되는지를 정확하게 모르겠어가지고 아직 해보지는 못했고요. 이거를 좀 더 조사를 하고 나면은 실제로 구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